나는 몸신이다에서 소개된 이 수프는 위암 시한부 선고 후 삼 년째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. 위 건강에 좋은 여덟 가지 채소와 견과류가 핵심입니다. 양배추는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하고 감자는 항박테리아 성분으로 위점막을 완화시킵니다. 마와 연근에는 뮤신 성분이 풍부하여 위를 보호하고 위점막을 지켜줍니다. 브로콜리는 발암성 물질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고 양파의 알리신 성분은 돌연변이 물질을 청소하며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위 점막을 건강하게 합니다. 이 스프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토마토는 특히 끓였을 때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훨씬 더 많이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. 모든 채소를 손질 후 냄비에 넣고 물 없이 약불에서 십 분간 끓입니다. 익으면 불린 캐슈넛을 넣고 곱게 갈아 완성합니다. 소화 부담 없이 필수 영양소와 위 점막 보호 성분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이 수프는 위암 환자분들께 건강 회복과 관리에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꾸준한 섭취로 건강한 삶을 되찾는 희망을 경험해 보세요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